디스코드 매너헬다 이벤트 헬다이버즈 최저kill 대회 은하계에서 인사드립니다. 슈퍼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중계를 맡은 퍽하라고 하고요. 오늘 경기는 테르미니드 7단계 솔플로 가장 킬을 적게 하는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는 룰로 대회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우승 상품은 1등은 무려 고추 바사사 플러스 콜라 세트로 후원자 일상사님께서 직접 이게 드리게 되고요. 그리고 고스트 타이틀을 얻게 되십니다. 그리고 이거 게임 룰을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은 일단 테르미니드 7단계를 솔플로 진행하게 됩니다. 메인 미션만 클리어하면 돼요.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어떤 미션을 해야 되는지 설명을 안 해드렸거든요. 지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알 부수기 미션으로 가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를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해봤는데 알 부수기 미션을 해야 어쩔 수 없이 킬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행성은 자신이 원하는 행성으로 자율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클리어 후에 최저 킬을 달성한 선수가 상위권에 랭크되게 합니다. 샘플 개수당 추가 점수가 있습니다. 일반 샘플은 마이너스 1kill을 해주고요. 희귀 샘플, 주황 색깔이죠. 마이너스 2kill을 해주고, 그다음 닭다리에서 얻을 수 있는 슈퍼 샘플 무려 개당 마이너스 3kill로 보너스 점수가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백화님, jump pack, Stalwart와 jump pack을 선택하셨습니다. 야, 최저kill 미션인데 Stalwart를 선택을 해주셨어요. 자, 다소마리 선수는 exosuit를, 야, exosuit와 보호막을 두 개나 들고 가요. 자, 메디님은 K4 cannon. 야, 탄도 방패인가요? 설마? 실수셨나 보네요. <laughs> 자, 시작부터 제 보급을 부르고 시작을 하십니다. 총기는 1업터를 들고 계시네요. 자, 백화님께서도 지금 바로 시작을 하셨고요. 바로 알 둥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시크를 들고 계시는 백화 선수. 알 부수기 미션의 1업터가 정말 좋긴 하죠. 1업터 한 발이면은 거의 충격술탄급으로 제거가 되긴 하거든요. 1업터 역시 1업터가 불파괴는 고트입니다요. 네, 이거 딸깍 하나로 불파괴가 되는 게 정말 큰 장점이죠. 백화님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거를 해야 될 거는 하고 계시는 모습이십니다.
오호. 아, 잘 도망다니고, 아, 죽으셨어요. 말씀드린 순간 다소마리 선수의 두 번째 굴파괴 진행 중이시네요. 일단 최저kill이기 때문에 최대한 오, 피해서, 아이고, 아, 다운. 다소마리 선수 다운이십니다. 샘플 다 잃으셨거든요. 저거 다시 주우러 가셔야죠. 아, 두 번째 다운을 받고 계시네, 다소마리 선수. 자, 메디 선수는 과연 이제 첫 번째 굴파괴 아주 신중하게 진행을 하고 계시는 걸로 보입니다. 두 번의 목숨을 쓰고 계셨고요. 아, <laughs> 퍽하 선수 지금 극한의 은신 플레이를 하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목숨이 별로 남지 않다 보니까 극한의 은신 플레이. 알 하나를 벌써 부셨네요. 아, 이거 stalwart가 아니라 기관총이셨네요. 그러지만 오, 말씀드리는 순간 다소마리 선수 쪽으로, 한 <laughs> 집안에 너무 많은 식구들이 있어요. 아, 샘플 발견. 일반 샘플은 마이너스 1초. 저거 희귀 샘플은 마이너스 2초거든요. 아, 자, 샘플만 먹고 빠지고 있습니다. 자, 다소마리 선수 한번 볼까요? 아, 다소마리 선수 마지막 하고 계시는데, 다운. 마지막 목숨만을 남겨두고 계시는 다소마리 선수. 하지만 미션도 이제 하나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이 하나만 하고 탈출만 하면 끝이에요, 다소마리 선수. 바로 눈앞에 희귀 샘플 일단 먹고, 아, 이거 또 최저kill이라서, 아, 일단 킬을 할 건 해야죠. 아, 저희 워리어가 눈독을 들이고 있지만, 아, 역시 이럽터 어쩔 수 없이 이글 로켓포드로 안쪽을 정리하는 판단을 해주셨습니다. 자, 퍽하 선수도 이제 어느덧 마지막 알을 남기고 계시네요. 아, 슈리커 둥지. 야, 저거 슈리커 둥지 괜히 건드렸다가 슈리커 날아오면은 대환장 파티거든요. 최저kill인데 슈리커가 계속 날아온다? 아, 이거는 거의 스토커보다 더 짜증나는 상황이 펼쳐질 수가 있습니다. 아, 눈앞에 슈퍼 샘플을 볼 수 있는 닭다리 바위가. 아, 오늘 제가 게임을 한 판 했는데요. 외국인이 저걸 닭다리라고 부르지 않고 그 남성의 중요 부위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외국은 역시 개방적인 문화. 아, 말씀드린 순간 슈리커가 둥지에서 나와버렸습니다. 이러면 난이도가 급증하거든요. 아, 이거 슈리커가 이제 따라 붙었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하실지. 일단 시클. 아, 어쩔 수 없이 피눈물을 흘리며 잡아야 됩니다. 이러면은 킬 점수가 올라가게 되죠. 이 대회의 목적은 킬을 최소한으로 해서 미션을 달성하는 건데, 아, 슈리커가 이렇게 붙어버리면은 어쩔 수 없이 킬을 해야 됩니다. 자, 메디 선수. 아, 메디 선수. 아, 미니맵 보다가 실수로 1업터를 땅바닥에 쏴버렸습니다. 저 1업터 들고 있으면 저런 실수 많이 나오죠. 알파게 하나 정도 남겨두고 있는 우리 메디 선수. 야, 메디 선수도 슈리커가 따라 붙었어요. 백화 선수와 동일합니다. 자, 백화 선수도 아직 슈리커한테서 당하지 않으셨거든요. 아, 탈출 지점에 또 슈리커 둥지가 있으세요. 대환장 <laughs> 맵입니다, 여기. 야, 알파기를 모두 다 끝내고 이제 목숨 하나만 남겨둔 상태에 타이탄이 붙었습니다. 발 타이탄. 불렀나요? 일단 부르는데 성공을 했고요. 아, 발타이탄 침 붙었어요, 침. 야, 슬로우 신경독 바로 치료를 했고요. <laughs> 탈출 지점에 슈리커 둥지가 있습니다. 아, 최악의 조건. 일단 타이탄을 계속 따라붙기 때문에 500으로 정리를 해두는 모습. 자, 다소마니 선수도 이제 마지막 탈출 지점에서 exosuit를 불러놓고 실패하셨어요. 아, 마음이 급하셨나 보다. 아이고, 말씀드리는 순간 백화 선수는 탈출을 하지를 못하고 백화 선수는 이걸로 마무리가 됐네요. 아이고, 40초 남기고 또 메디 선수 임무 실패. 자, 이렇게 해서 A조 경기가 모두 끝이 났고요. 일단 다소마니 선수가 탈출을 하지 못했지만 R을 모두 부셨기 때문에 미션 성공이 떴고요. 킬수는 33kill로 마무리를 지으셨습니다. 자, 사시모토 선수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떨어지고 계시고요. 70레벨의 사관생도 타이틀을 달고 계시는 사시모토 선수. 가루구라 선수는 아직 준비하고 계시네요. 아, 스태미나 2배 보고 계시고요. 이제 헬퍼들 떨어지고 계십니다. 아, 말씀드린 순간 떨어지셨고요. 야, 바로 헬퍼드로 알을 그냥 부셔버리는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알이 다 부셔졌고요. 1업토로 마무리까지. 시작하자마자 이게 <laughs> 가능한 전술인가요? 야, 유탄으로 이렇게 또 마무리까지. 야, 충수까지 들고 오셨습니다. 일 아득바득. 야, 떨어진 지 30초 만에 29초 만에 알파게가 끝나는 가오루구라 선수. 야, 대단하십니다. 자, 사시모토 선수도 이제 진행을 하고 계세요. stratagem으로, 1업터로 제거를 하는 모습. 아, 좋습니다. 1업터. 보호막으로, 차저가 달라붙었습니다. 하지만 슬라이딩으로 피했고요. 바로 또 소문, 맛집 소문 났거든요. 와, 이 헬다이버 킬을 못한다. 이 헬다이버 공격을 못해. 맛집이야. 하면서 이제 달라붙었거든요.
아, 계속 도망을 치고 계시지만 빠져나올 수 있으신가요? 일단 1업터로 최대한, 아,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몸으로 블로킹하는, 야, 이훈재 버그. 아, 이거, 아, 너무 좀 힘들어 보이시는데요. 주사기 2개밖에 남지 않으셨습니다. 아, 이거 <laughs> 박진감 넘치긴 하는데 이게, 아, 야, 기절 수류탄으로 최대한 멈추면서, 아, 알파게는 하시고, 예, 증원을 하나 소모를 하게 되셨네요. 아, 단가 선수 이제 헬포드로 떨어지고 계십니다. 목숨을 하나를 쓰셨네요. 이게 아무래도 사양 때문에 좀 프레임이, 아, 이게 또 죽으셨네요. 벌써부터 2개의 증원을 다 쓰신 우리 단가 선수. 아, 버거들한테 쫓기고 있습니다. 아우, 샘플 추가 점수 샘플. 아이고, 차저가 저렇게 밀어버리면서. 야, 근데 이 가루구라 선수가 되게 영리한 게 뭐냐면은 지금 백팩에다가 지원 가방을 쓰고 계세요. 지금 medicpack을 계속 꽂겠다는 거거든요. 스팀팩을 계속 꽂으면서 살겠다는 겁니다. 어차피 쉴드는 쿨 타임이 있으니까 이미 달아버리면 의미가 없으니까, 야, 아주 좋은 전략. 궤도 연막 타격으로 일단 어그로를 해제를 하시려는 사시모토 선수의 조커 카드 연막 타격이었습니다. 쿨 타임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하지만 말씀드린 순간 아이고, 스토커가 붙었습니다. 야, 아이고, 한 발 빗나갔어요. 이러면 조금, 아, 리디머를 최대한 떨궈 보긴 하는데, 야, 스토커가 다시 안 붙나요? <laughs> 아, 일단 스토커 둥지, 예, 바로 이제 부셔야죠. 스토커가 붙어버리면은 굉장히 또 힘들기 때문에 스토커 둥지에는 또 샘플들이 있죠. 하지만 샘플을 죽기에는 찐득이들이 너무 달라붙네요. 스토커 둥지 바로 부수면서 변수를 차나고 계시는 우리 사시모토 선수 바로 알파게를 진행하실 걸로 보입니다. 아, 아이고, 벽이 막혔어요. 예, 1업터가 계속 쏘시는데 자꾸 보이지 않는 벽에 뭔가 막혀 계십니다. 아, 시원하게 터졌네요. 아, 지금 기력이 없기 때문에 다이빙으로 최대한 진행하고 계시지만, 아이고, 이거 둘러싸였어, 둘러싸여. 아, 다운. 아이고, 단가 선수 화면 보고 있는데 이게, 알파게 하나만 남았습니다. 하나 남았는데 적들이 너무 많아요. 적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 결국 다운. 자, 가루구라 선수는 유탄이시네요. 알파게. 야, 다 끝나셨어요.
유탄으로 알파게를 끝나셨습니다. 차저가 머리를 박으면서 방해를 하고 계시지만 스팀팩으로 여유롭게 빠져나가시는 가오루구라 선수. 이제 탈출만 하면은 자신이 들고 있는 샘플과 함께 추가 점수에 반영이 되겠죠. 사시모토 선수는 이미 불렀어요. 사시모토 선수는 이제 알파게가 모두 끝나셨고요. 수송선이 올 때까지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하이브가드와 워리어 그리고 스캐빈저가 바로 방해를 하고 있네요. 어떻게 보면은 화염 토네이도가 굉장히 유리하게 적용될 수가 있거든요. 킬을 최대한 안 해야 되는데 그 킬을 대신해 줄 수 있는 존재가 바로 화염 토네이도입니다. 그렇지만 이 헌터들이 또 달라붙고 날파리가 또 꼬이기 시작하셨어요. 목숨은 2개 남으셨고요. 최대한 킬을 하지 않으면서 버티고 계십니다. 아이고, 이게 또, 이게 증언을 하나 또, 이게 쓰게 되시면서 저걸 먹고 탈출을 해야 탈출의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샘플을 먹고 탈출을 하셔야 됩니다. <laughs> 샘플을 드셔야 이게 탈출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아이고, 이거 또 이게, 일단 드셨어요. 드셨습니다. 드셨어요. 샘플 드셨어요. 얼마 되지 않는 샘플이긴 하지만 저거 중요한 샘플이거든요. 하지만 헬다이버즈의 몸이 약합니다. 아이고, 샘플 보통, 사시모토 선수 탈출 실패. 하지만 임무는 완료를 하셨네요. 자, 가오로라 선수는 들키지 않으셨어요. 죽음의 숨바꼭질. 들키면 죽는다. 타이탄 냄새를 맡으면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테르미니드의 적 수색 방법은 시각적인 방법 말고도 후각적인 정보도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이지가 않아도 이렇게 오거든요. 이게 오는 이유가 시각적 정보가 아니라 후각적인 정보로 이렇게 온다고 개발사가 그렇게 밝혔어요. 그래서 이게 시각이 안 보여도 후각으로 쫓아오는 테르미니드입니다. 옵션에서 뭐죠? 갑자기 옵션 컨트롤을 수송선이 왔어요. 하지만 앉을 수는 있나요? 뭐야 이거? 뭐야? 이게 한 명이 난입을 하셨네요. <laughs> 대회 도중에 한 명이 난입을 하셨습니다. 이게 설정에서 친구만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몰래 온 손님 바로 추방당했고요. 야, 추방까지 하는 여유. 야, 가루라 선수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야, 10개 희귀 샘플 10개, 일반 샘플 12개. 단가 선수가 과연 이 순위를 반전시킬 수 있으실지. 수송선 왔고요. 탈출 성공.
합니다. 야, 탈출까지 성공을 하셨어요. 과연 샘플 점수와 킬 점수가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2kill! 가장 최저의 킬을 하셨습니다. 단가 선수 대단하신데요. 야, 종합 점수는 마이너스 10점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A조와 B조 모두 다 경기를 끝났고요. 점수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조의 다소마리 선수 33kill 탈출 실패로 마무리를 지었고요. 그 다음에 메디 선수, 안타깝게도 retire를 하셨어요. 단간히 서브 미션을 다 하셨다고요? 하지만 서브 미션은 추가 점수가 없답니다. <laughs> 점수가 없어요. <laughs> 백화 선수가 80kill로 아마 이 선수들 중에서 가장 최다 킬을 하셨네요. 하지만 미션은 성공했기 때문에 점수가 반영이 됐습니다. 그리고 B조에서 사시모토 선수가 총합 10kill, 총합 10kill이시네요. 네, 사시모토 선수가 10kill이고 가오루구라 선수가 9kill, 9kill인데 샘플이 가장 역대 최다급 12개야 고급 샘플 10개를 챙기셔가지고 종합 점수가 마이너스가 되셨습니다. 마이너스 23으로 압도적인 1등. 단가 선수께서 역대 최저kill, 모든 선수들 중에서 역대 최저kill을 달성하셨지만 샘플 점수가 구라 선수와 비교했을 때 조금 부족한 면이 있었나 봅니다. 종합 점수는 마이너스 10점으로 마무리를 지었네요. 자, 이렇게 돼서 1등은 가오루구라 선수. 축하드립니다. 가오루구라 선수가 1등이고요. 2등은 단가 선수가 되겠습니다. 단가 선수 2등. 이거 하도록 할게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3등은 우리 사시모토 선수. 이게 역시 B조 후순위 출발 B조가 조금 유리를 하겠지만 이게 공정하게 돌림판을 해가지고 정해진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4등까지 점수가 있죠. 4등은 우리 다소마리 선수. 다소마리 선수가 이제 4등을 하게 되면서 이제 나머지 메디 선수와 백화 선수는 이제 참가상을 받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2등분도 진짜 잘하신 거예요. 2kill이면 이거 샘플 점수 없었으면은 단가 선수께서 이제 1등을 하셨을 텐데 혹시 가오루구라 선수 인터뷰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가오루구라님.
안녕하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1등.
네. 감사합니다.
혹시 준비해 오신 건가요? 백팩 배낭에다가 스팀팩 조합을 쓰고 계셨는데요.
보급팩을 메고 무한 스팀팬 전략이 이게 최선이다 이 생각 들어가지고 그렇게 전략을 바꾸게 됐습니다.
아, 이게 전략적인 승리가 이런 결과를 만들지 않았나 싶네요.
감사합니다.
가루구라 선수, 우승 축하드리고 인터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테르미니드 7단계 솔플 최저킬 미션을 오늘 또 이렇게 이벤트를 열어주신 매너헬다 서버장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벤트 후원을 해주신 후원자 일상사님 고추 바사삭 감사합니다. 이번 4월 20일 최저킬 이벤트 헬다이버즈 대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